걸었다. 걸었다. 예, 여보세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걸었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노어부입니다. 오늘은 연밭 저수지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옆에서 <laughs> 형님들 낚시하는 형님들 계셨는데 뭐 아침 일찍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가면서 그냥 제가 눈치를 줘가지고 쫓아냈습니다. <laughs> 가시면서 떡밥을 그냥 쫙 뿌리고 왔는데 조금 그게 좀 아쉽네요. 집어를 해야 될 포인트에다가 좀 떡밥을 던졌으면 좋은데 <laughs> 그냥 쫙 뿌리고 가셔가지고 조금 그렇습니다. 오늘 이 연밭에서 낚시를 할 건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연밭을 보면 여기만 지금 여기만 이렇게 낚시할 수 있도록 연이 안 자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농사짓는 형님이 여기만 낚시하려고 이렇게 좀 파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으로는 다 연이 그냥 빼곡해서 저쪽 갈대처럼 보이는 거 다 연입니다. 연인데 빼곡해서 뭐 작업하지 않고 들어갈 수가 없고, 지금 저쪽으로는 수심이 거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낚시를 좀 한번 해볼 요량입니다. 자, 오늘은 또 여기서 얼마나 잡을, 지금 시간은 대략 한 1시 정도 됐습니다. 여기 수온은 얼마나 될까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온이 15도입니다. 지금 어디 가나 아마 전북권에서는 다 아마 이 정도 수온일 거예요. 오후인데도 15도 이상 수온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어제도 그렇더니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네요. 그래도 찔은 그래도 할 겁니다. 지금 수온이 15도입니다. 18도부터 24도 사이가 붕어들이 제일 좋아하는 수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렇다고 해서 입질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지금 많이 지금 입질이 둔하고, 그리고 오늘 날씨가 지금 굉장히 꾸물꾸물합니다. 마치 비가 내릴 것처럼 꾸물꾸물합니다. 근데 비 소식은 없어요. 비 소식은 전혀 없는데 날씨가 이렇게 꾸물꾸물해서 좀 걱정이긴 합니다. 여기가 아까 저희 동네 형님이 낚시를 하던 곳입니다. 아침부터 지금까지 낚시를 하셨답니다. 근데 이제 붕어 몇 마리 잡으셨더라고요. 큰 건 아닌데. 걸었다. 걸었다. 자, 형님들, 6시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3.8칸에서 수심은 1m 한 50 정도 됩니다. 붕어 좀 찬데, 이 확실히 하천보다는 저수지가 입질 받기는 확실히 난 것 같습니다. 방생! 고맙다. 잘 살아라, 붕어야. 뽀뽀. <laughs> 잘 사세요. 3.8칸에서 쭉 올리네요. 여기가 아까 형님들이 낚시를 했던 곳이라 어느 정도 조금 뭐 떡밥이나 썼으니까 집어가 됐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낚시할 때 조금 유리해진 것 같아요. 어떤 놈이냐. 안 나와. 야, 3.8칸 이거 하다가 팔 떨어지겠는데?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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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laughs> 예. 예. <laughs> 오, 형님들, 야, 떡붕어 나왔습니다. <laughs> 떡붕어. 와, 떡붕어 나왔습니다, 형님들. 야, 여기가 떡붕어도 있거든요. 떡붕어, 메기, 뭐 향어도 많습니다. 정말 여기가 연이 좀만 없으면 낚시를 할 만한데 연이 너무 많아요, 여기가. 자, 떡붕어야 고맙다. 자, 방생 잘 사세요. <laughs> 3.6칸에서 계속 입질이 왔는데 안 잡히길래, 왜 이렇게 안 잡히나 했는데 결국은 올라왔습니다. 떡붕어가 입질을 했습니다. 그러저나 지금 계속 비가 오네요. 비 맞으면서 잠깐 파라솔 피려면 또 차까지 갔다 와야 되는데 파라솔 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정도 비는 이전 가을비 정도는 맞아가면서 낚시를 해야 진정한 낚시꾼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형님도 지금 비 맞으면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 좋아요 각입니다. 아, 이런 늦가을비를 맞으면서 낚시를 해야 지나가는 비 같아요. 어떡하겠습니까? 이 정도는 맞아줘야. 형님들 이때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비가 옵니다. 내 마음속에도 비가 옵니다, 형님들. 좋아요, 좋습니다. 야, 저거 지금 수달인가? 수달인가 잉어인가 뭐야? 저 갑자기 물 가운데서 회오리가 막 치고 있네. 걸었다. 왔어. 걸었다. 왔어. <laughs> 야, 힘 엄청 세길래, 씨. 그랬더니, 야, 교통사고입니다. 힘 엄청 세길래. <laughs> 야, 씨, 물이 한 1.5m 되니까 교통사고, 교통사고. 비가 또 오는구나. 근데 저쪽 물속에서 노는 게 뭐냐? 저거 수달이냐? 아까부터 계속 거기 회오리 치고 다니네. 아, 물오리구나. 아, 햇빛 찐다. 햇빛 찐다. 감사하게 햇빛이 찝니다, 형님들. 좋다. 야, 물오리야, 저리 가라. 저리 갔어요. 아직 낚시하는데 오지 마세요. 또 비가 오락가락하네. <laughs> 참 날씨 짓궂다. 그래도 지금 구름이, 어휴, 먹구름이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걸었다. 걸었다. <laughs> 예. 형님들, 붕어 또 한 수 했습니다. <laughs> 아, 붕어가 차입니다, 차. 아, 얘는 7치입니다. 키가 좀, 꼬리가 조금 길어요. 입질이 살짝 미약합니다. 아, 지금 3.8칸에서만 연속 3마리 잡았습니다, 형님들. 예, 여보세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삼호아파트 관리사무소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작년에 한 번씩 초방 3배 정도.
예, 예. 또 뭔가 하면 나와. <laughs> 붕어는 우리를 보고 있어요, 형님들. 붕어는 사람들을 보고 있습니다, 형님들. 와. 야. 그 타이밍 전화고 그 타이밍 입질 오네. <laughs> 참. 아, 이놈은 좀 토실토실하네. 이놈은 토실토실합니다. 형님들, 아, 이 추운 날씨에 또 한 말 한수 했습니다. 아, 잘 나오네요. 이 추운 날인데도. 붕어는 찹니다. 전화벨 소리가 울리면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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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걸었다. 4.0칸 걸었다. 야, 4.0칸에서 걸었습니다. 아. 형님들, 4.0칸에서 걸었습니다. 걸었다. 오, 야씨. 아. 와. 야. 우와. 자. 있어봐. 야. 형님들, 3.5칸에서 <laughs> 골드바 나왔습니다. 이거 금색이네요. <laughs> 아주 이쁩니다. 얘는 좀 가뒀다가 이따가 보내게 되겠다. 자, 4.6칸에서도 오고, 3.5칸에서 오고, 이제 골고루 오는구나. 수심이 한 1.5m, 6m 됩니다. 그래서 지금 끓여내는 맛도 좀 있고, 올라온다, 올라온다. 걸었다. 걸었다. 야, 오늘 노어부 날이구나. 오늘 노어부 날이야. 형님들, 또 나왔습니다. 야, 오늘 완전 노어부의 날입니다, 형님들. 걸었다. 아이고, 아이고야. <laughs> 야, 씨. 너는 크다 말았냐? <laughs> 그래도, 아이고, 붕어 차라. 너무 차다. 야, 7마리째. <laughs> 근데 지금 바람이 간간히 붑니다. 바람이 찹니다. 아, 4.0칸 올라왔다. 걸었다. 아, 이야. <laughs> 4.0칸 쭉 올라오고 있네.
형님들 4.0칸에서 올라온 6치, 7치 안 되게 7치. 걸었다. 걸었다. 야, 오씨. 4.0칸에서 잡자마자, 또 올라왔네. 아따. 야. 형님, 4.0칸에서 잡자마자 3.5칸에 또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 good입니다. 잘 올라옵니다, 형님들. 그리고 온도를 찾아주고, 걸었다. 3.5칸에서 나왔습니다, 형님들. 3.5칸에서 조금 씨알이 낮았네요. 아, 그래도 야, 조금 씨알이 낮았습니다, 형님들. 이건 확실히 7치입니다. 8치는 안 돼요. 24? 24는 안 될 것 같아요. 23. 형님들, 이렇게, 일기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오후에 나와서 손맛 보고 즐거운 낚시 했습니다. 비도 맞긴 했는데, 더 비 맞기 전에, 감기 들기 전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센스입니다. 감사합니다. 노부였습니다. 가자! 그렇다, 이놈 새끼. <laughs> 야, 씨, 오랜만에 왔네. 오랜만에 왔습니다, 형님들. 형님들, 오랜만에 왔습니다. 와, 차가워, 차가워.
예! 예!